올라, 아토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동안 제 영상에 달리는 댓글 중에 꼭 이런 댓글이 있었습니다. 뒤에 있는 모니터 바탕화면은 어떤 거예요? 어디서 구할 수 있어요? 이런 댓글 말이죠. 댓글을 보면 제가 답변을 모두 드리긴 했는데, 그러면서도 아, 이런 걸 모르는 분들이 의외로 많구나 라는 생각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바탕화면을 어떻게 설치하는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월페이퍼 엔진을 통해서 말이죠. 제가 사용하고 있는 바탕화면은 월페이퍼 엔진이라는 소프트웨어를 사용합니다. 스팀에서 구매하실 수가 있는데요. 스팀이 뭔지 모르시는 분도 계실 수 있으니까 일단 스팀 설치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 검색창에 스팀이라고 입력을 해주세요. 검색 결과에서 요걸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겨울 세일 기간이네요. 와, 할인율이 상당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소프트웨어도 팔아요. 일단 이 페이지에서 어떻게 할 수 있는 건 없어요. 이 스팀 클라이언트 프로그램을 설치해야 합니다. 우측 상단에 보시면 이 스팀 설치라고 되어 있는 아이콘이 있을 거예요. 이걸 눌러주시고요. 바뀐 창에서는 이 부분, 지금 스팀 설치하기 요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하단에 이렇게 메시지 창이 뜰 거예요. 실행 눌러주셔도 되고 설치 파일 위치를 지정해서 저장해 주셔도 됩니다. 일단 클라이언트 프로그램을 설치하셨다고 생각을 할게요. 자동으로 실행되겠지만 만약 실행이 안 되었다 그러면 바탕화면에 스팀 아이콘이 있을 거예요. 설치하셨다면 더블 클릭하셔서 실행해 주시고요. 계정이 있어야 합니다. 아마 처음 설치 진행하면서 계정도 생성하셨을 건데 이미 스팀을 쓰고 계신 분들이라면 로그인 되어 있으시겠죠. 자, 이제 스팀이 설치되어 있다고 생각하고 설명드릴게요. 스팀을 실행하고 상단을 보면 상점 검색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에 wallpaper라고 입력해 보겠습니다. 아마 wall이라고만 입력을 해도 뜰 거예요. 자, 여기 월페이퍼 엔진이라고 있죠. 자, 이걸 선택합니다. 지금 가격이 4,400원이네요. 자, 안타깝지만 월페이퍼 엔진은 유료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4,400원을 주고 사야 돼요. 스팀 써보신 분들은 다 아는 내용이라고 생각하시겠지만 그래도 모르시는 분이 있을 수 있으니까 장바구니에 추가를 눌러줍니다. 장바구니 화면으로 이동되었을 거예요. 저는 이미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직접 사용하기 위해 구매 라고 되어 있는 이 버튼이 비활성화되어 있는데 직접 사용하시는 거면 이 버튼을 눌러주시면 돼요. 그리고 결제 카드 입력 등등이 진행될 건데 안내되는 대로 입력하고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구입이 완료되면 바로 이 라이브러리에 추가가 되는데요. 좌측 상단을 보면 상점 옆에 이 라이브러리가 있을 겁니다. 라이브러리를 누르면 아마 게임 목록으로 되어 있을 건데요. 우측에 보면 이걸 소프트웨어로 바꿀 수 있는 버튼이 있어요. 이걸 눌러서 소프트웨어로 전환을 하면 이제 소프트웨어 목록만 나옵니다. 자, 여기 월페이퍼 엔진이 있네요. 월페이퍼 엔진을 실행을 하면요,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가운데 빡빡하게 들어찬 타일들은 이거 제가 저장해 놓은 바탕화면들이에요. 우선 PC가 켜지면 월페이퍼 엔진도 같이 작동하도록 해야 되겠죠. 그래야 바탕화면이 항상 적용될 테니까요. 톱니바퀴 모양의 아이콘을 눌러주세요. 설정창이 나오는데 좀 복잡해 보이실 거예요. 다른 옵션들은 솔직히 거의 손댈 일이 없어요. 천천히 만져보시면서 확인하셔도 되는 거니까 이건 패스. 일반 항목을 보면 윈도우 시작 시 자동 시작이 있어요. 이걸 체크해 주셔야 해요. 그래야지만이 같이 켜지니까. 그리고 바탕화면을 찾아봐야 되겠죠. 월페이퍼 엔진은 창작마당이라고 해서 다양한 유저들이 바탕화면을 만들어서 이 창작마당에 올려요. 퀄리티가 굉장히 좋은 것도 있고 어떤 건 그냥 그냥 한 것도 많아요. 사실 그냥 그냥 한 게 더 많지만. 창작마당을 누르시고요. 워낙 많으니까요. 조금 필터링을 해야 되겠죠. 검색창 옆에 필터 결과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다양한 장르로 분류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여기서 저 같은 경우는 기술 테마를 주로 보는데요. 좋아하는 테마가 있으시면 그걸 체크하셔가지고 해당 테마만 검색하시면 조금 더 찾기 편하실 거예요. 저는 기술 테마로 필터링을 해볼게요. 자, 바로 보이는 엔비디아 로고가 있고요. 딱 봐도 바탕화면들이 약간 이쪽 계통이죠. 이것도 종류가 많으니까 검색에 제가 좋아하는 그 ROG 로고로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와, ROG 로고들로 만든 바탕화면이 상당히 많죠. 저도 최근에는 이걸 검색해 본 적이 없어서 꽤 많이 추가되었네요. 하단으로 내려오면 이게 제가 사용하는 바탕화면이죠. 여기서 제가 하나를 또 다운받아 볼게요. 얘가 뭔가 좀 느낌이 있어 보이는데 선택하면 우측에 다운로드 버튼이 있어요. 이걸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다운로드가 진행이 되고 다운이 끝나면 바탕화면에서 바로 적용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만약에 마음에 들지 않으시면 우측에 빨간색 구독 취소 아이콘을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면 삭제. 이런 식으로 다운받은 바탕화면들은 이 설치됨 항목에 모여있게 됩니다. 언제든 여러분 기분 따라서 바꾸실 수 있죠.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적용 방법은 상당히 쉬운 편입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이제 투컴을 쓰신다거나 할 때도 굳이 여러 개를 구매할 필요 없이 하나로 양쪽 모두 이렇게 바탕화면을 사용하실 수 있어요. 심심할 수 있는 바탕화면에 여러분이 재밌어 할 만한 요소들이 자리 잡기를 바라면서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참, 그리고 영상 이 설명란에 제 디스코드 채널을 남겨놨습니다. IT라든지 하드웨어 관련해서 이 소통을 좋아하신다면 오셔서 함께 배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아토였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adiós.